사십구 대 헌강왕릉과 오십 대 정강왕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년고도 경주에는 도시와 잘 어우러진 왕릉이 제법 많다. 황남대총과 천마총이 있는 대능원, 수백 년 된 나무가 버티고 있는 봉황대, 소나무 숲으로 아름다운 삼릉과 선덕여왕릉 등 천년을 이어온 고대 도시다운 면모를 보인다. 하지만 일주일로도 다 둘러보기 어려운 경주에서 모든 왕릉을 찾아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특별한 곳임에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경주에서 꼭 가봐야 할 독특한 왕릉을 살펴봅니다. 사진작가 배병우의 선덕여왕릉 소나무 숲 사진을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곳에 가고 싶어 한다. 천년 역사를 자랑하는 신라의 고도 경주에는 어딜 가나 신라의 왕들이 잠들어 있는 왕릉이 많다. 그리고 왕릉에는 어김없이 소나무가 있다. 소나무 숲을 따라 왕릉으로 가는 길은 신라의 역사와 왕의 업적을 따지기 이전에 감동을 선사하는 아름다운 풍경이 먼저다. 소나무 숲이 아름다운 경주의 왕릉 가운데 선덕여왕릉과 삼릉을 빼놓을 수 없지만 정강왕릉과 헌강왕릉도 소나무 숲이 제법 아름답다. 헌강왕과 정강왕은 통일신라 말기 국운이 기울어가는 시기의 왕들이라 신라왕 가운데 다소 존재감이 떨어진다. 정강왕릉과 헌강왕릉은 경주 남산 동쪽에 자리잡고 있는 통일전과 가까울 뿐만 아니라 두 왕릉이 나란히 붙어 있어서 함께 둘러보기 좋다. 헌강왕은 임금님 귀는 당나귀로 유명한 경문왕의 아들이다. 헌강왕 이래로 정강왕, 진성여왕, 효공왕까지 모두 사명이 경문왕의 아들, 딸이라는 것도 이채롭다. 적어도 헌강왕 때까지는 삼국통일 이후 융성했던 신라의 국운이 느껴진다. 어느 날 헌강왕이 신하들과 함께 월상루에 올라 내려다보니 절비한 민가에서 노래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헌강왕이 시중 민공에게 물었다. 내가 듣기로 백성들이 짚이 아닌 기와로 지붕을 이고 나무가 아닌 숲으로 밥을 짓는다고 하는데 과연 맞는 말인가? 이에 시중 민공이 그렇다고 대답하는 내용이 삼국사기에 실려있다. 헌강왕이 제위 십일 년 만에 승하하자 정강왕이 즉위했다. 정강왕은 헌강왕의 손아래 동생이다. 정강왕은 헌강왕의 치세를 이어갈 틈도 없이 재위 일 년 만에 여동생인 진성여왕에게 왕위를 넘겨주고 세상을 떠났다. 헌강왕릉과 정강왕릉은 도로에서 소나무 숲을 따라 들어가면 금방 만날 수 있다. 소나무들이 굵지는 않지만 빽빽하게 들어서서 울창한 느낌이 든다. 구불구불 펼쳐지는 소나무의 향연이 제법 입체적이다.
헌강왕릉과 정강왕릉은 대능운이나 노동동, 노서동 고분군처럼 크지 않고 단순하면서도 수수하다. 헌강왕릉은 원형 봉토분으로 흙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무덤에 들어가면서 사단으로 돌을 쌓았다. 정강왕릉 역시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데 신라왕릉 가운데 좀 특별한 경우라 한다. 헌강왕릉과 정강왕릉은 남산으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오후 서너 시쯤 방문하는 것이 좋다. 하루의 마지막 햇살이 소나무 숲에 퍼지며 장관을 이루기 때문이다. 헌강왕릉은 사적 제백팔십칠 호, 정강왕릉은 사적 제백팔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다. 거대한 대능운의 항남대총, 곡목이 자라는 노동동 고분군의 봉황대, 서해견산이 서있는 괴릉 등 신라 왕릉은 저마다 특별한 모습으로 답사객들을 맞이한다. 많은 왕릉이 제 이름을 찾지 못한 채 총이라는 이름으로 때로는 전 민회왕릉처럼 확실하지는 않지만 구전에 따라 전자를 붙이기도 한다.